참 좋다. 아침에 가볍게 일어나 휴 하고 가볍게 날 숨을 쉬며 아 하며 가볍게 새날에 감사할 수 있어서 재잘재잘 거리는 맑은 새소리, 졸졸졸 흐르는 맑은 물소리, 스삭스삭 맑은 바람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나뭇가지 사이로 부서져 빛나는 햇살과 풀잎 사이로 빛나는 이슬방울, 뿌연 안개 사이로 울긋불긋 빛나는 단풍을 볼 수 있어서 텃밭에서 자란 싱싱하고 건강한 채소들과 누군가가 정성껏 가꾼 건강한 잡곡들과 자연 속에서 얻은 건강한 물 한 잔을 맛볼 수 있어서 지금 여기 나에게 깨어 있을 수 있고 지금 여기 우리에게 이로운 일을 할 수 있고 지금 여기 세상을 아름답게 할 수 있어서 그래서 참 좋다.